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전유진 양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우리들의 쇼텐 팔 회 방송에서는 드디어 티비조선 복덩이 들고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꺾었는데요. 동시간에 방송되는 티비조선에서는 김호중, 송가인님을 간판으로 하여 찾아가는 트롯 무대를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동안은 티비조선에게 시청률을 내어주었으나 지난 방송에서는 MBN 우리들의 쇼텐이 삼 점 육 퍼센트로 시청률을 누른 것입니다. 이에 상관관계로 전유진 양은 최근 시험 기간으로 우쇼텐 촬영을 하지 못하여 이 주간 단체 무대 한 곡만 선보였는데요. 이번 방송에 앞서서 엠비엔에서는 전유진 양이 시험을 잘 마치고 녹화에 재개했다는 짧은 영상을 올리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기대감을 높였습니다. 본 방송에서는 트롯 오빠들과 함께하는 전유진 양의 나팔바지 무대만 나왔는데요. 많은 분들께서는 시험을 다 마친 전유진 양이 지난 팔 회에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셨기에 그동안 전유진 양의 무대가 그리웠던 시청자들이 더욱 한마음으로 모여 이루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우쇼텐 자체도 점차 안정적인 체계와 진행을 다져감으로써 멤버들 간의 케미와 재미로 시청률의 성과에 일조하였겠지만 전유진 양의 파워는 여전히 굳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전유진 양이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는데요. 항구의 남자를 부르며 멋진 무대를 예고했습니다. 다음 주 무대 역시 전유진 양을 함께 응원해주세요.
단체전 트로피를 향해 쏴랍니다.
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난 잊을
빨리 다음 전략 짜. 이거 졌으니까.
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 아리아리 쓰리쓰리 넘어간다. 아리랑 고개를 쓰리랑 고개를 넘어 하리 하리 하리랑 하리 하리 하리랑 쓰리 쓰리 쓰리랑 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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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.
아니 꽹과리 반칙 아니야?
아니 왜 자신 없어요?
가자! 나도 사랑하네.
모두 사랑하네. 기약 없이 헤어진 너와 나.
내 혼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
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
내 눈은 젖어드는데
급급 칭찬이야.
그대 등 뒤에 서면
목숨 걸었네 내가 보니까.
골든컵 만나기 백 미터 전.
남성팀의 눈물나게 하겠습니다.
여기 벗어나고 싶어요.
줄이지 마요. 최종 승리 주인공은